머위도 안 좋아하긴 마찬가지. 자, 여러분, 자연을 닮은 사람들입니다. 보스 엄마 양띠예요. <laughs>
오늘 왜 이렇게 힘차게 출발하고 있습니까?
기분이 좋아.
왜요?
딸기 먹을 생각에. <laughs> 제가 여러분 딸기를 대박으로 지을 수 있는 농법을 알아냈습니다. 제가 다음에 공유해드릴게.
<laughs>
기대하시라. Coming soon. 짜잔.
일단 본인 잘해보시고.
예.
<laughs>
뭐래. 나 잘해. 나 원래 잘하거든. 뭐든 잘해 내가. 오지다 진짜. 자, 그래서 이제 산에 나왔습니다. 주말이면 어김없이 산에 오는 여자. 그 유튜브 영상 찍으신 분들 그 영상을 좀 보다 보니까 제가 그, 그 농부, 그 농사를 짓는다 농부라고 하는 게 참 창피한 수준이더라고요. 그래서 야, 내가 이거 뭔가 여러 그 사람들한테 뭔가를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찍기에는 한참 모자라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자기 반성을 했죠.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재미로 재미로 찍기로 했어요. 우리 보스. 야,
원래 모토가 너는 정보 전달이 아니지 않아? 정보가 없었잖아.
너 정보 있는데?
<laughs> 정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 완전 정보 많은데? 정보 있는데?
너는 그냥 저기 뭐, 맨몸으로 해. 그냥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 뭘 하고 있느냐? 저희 왕빠가 예, 그 사이에 뭔가 잔뜩 해놨네요.
예.
왕, 왕빠!
가볼까요? 뭔가요?
이게 뭐, 예, 칼날이, 칼날이 날아다녀, 왜?
야, 왕빠요.
칼, 칼날로 먹으라고?
칼날 그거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어, 그거 버릴 건가 보다.
이쁘다.
어.
자, 왕빠 이거 뭐예요?
머위꽃.
어, 되게 싱그럽다.
예. 보시면 여기 머위꽃이 막 피었어요. 잘 봐야 돼.
머위꽃은 잘 안 봐도 보이긴 한다.
응.
이렇게. 여기, 이런 거죠.
응. 네, 머위꽃. 이 머위꽃이 이게 저기 천식이나 이런 데 되게 좋대요. 기관지 좀 안 좋으신 분들.
근데 엄청 써.
근데 굉장히 씁니다. 잎보다도 더 써요. <laughs> 그건 함정.
<laughs>
지금 머위가 손바닥만은 아니고 하여튼 되게 애기 손바닥만하게 올라왔죠.
예.
이제 지금 먹을 땐가?
지금 되게 많이 나왔다고 아침에 라디오 방송에서도 머위 쌈밥?
네. 네. 머위 쌈밥. 아, 쓴쓴하겠네.
어. 어. 근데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머위가 원래 크면은 되게 크죠, 잎이.
엄청 크죠. 거의 대굴빵만 하죠.
<laughs>
그래서 그걸로 거의 뭐 얼굴을 가리고 다니. 어!
보소!
너 뭐 하냐? 그래서 지금 머위를 이제 지금 따고요. 오, 오늘은
잠깐만요.
자, 진짜.
삼진승 아니고요. 양띠 딸내미입니다. 거기 뭐 있어? 응? 은경 저기 좀 봐봐. 은경아.
한 벌어보 노래지.
은경아, 야, 산짐승 같이 나오네. <laughs> 은경아, 산짐승 같이.
뭐 있나?
때리지 말고 거기 뭐 있는지나 좀 봐봐.
뭐 있나? 뭐 있나? 뭐 없다.
뭐 있으니까 얘가 깔아뭉개고 있겠지.
아니야, 없어. 머위가 있네. 머위 있네요, 여러분. 머위가 있습니다. 개화하지 않은 머위.
이거 다시 심어주면 다시 나요.
그 줄기랑 얘네 저기 묻어주라. 그 뿌리도 막 좋대.
음.
근데 아직 그 머위 좋은지를 몰라가지고.
이상한 짓 하지 마, 이거.
여기 머위는 어떻게 심은 겁니까?
아니요, 이거 자생이고요. 처음에는 한 요만큼 조금 강성만 하기 시작을 했는데 순식간에 이렇게 번지더라고요.
예. 머위 있는 곳에 아무것도 못 자라요. 그쵸?
그렇죠. 이제 자라기 시작하면 머위가, 음, 머위가 다 잡아먹습니다.
감나무도 하나 잡아먹었을걸? 예.
지금은 잎이 이렇게 작아가지고 에, 에 이게 뭐 이제 뭐, 뭐 잡아먹냐 하는데 이게 진짜 크면은요 거의 사람 대가리를 덮어요. 엄청 어, 그 밑에서는 풀도 못 자라.
아무것도 못 자랍니다. 그쵸? 음.
그래서 이렇게 머위를 수확하고
근데 우리는 머위 이거 많은 거더라. 사람들 보니까.
엄청 부러워하죠 사람들? 제가 그 사이에 음.
뭔가 다 가진 여자들 아니야?
자, 제, 그가, 제가 그 사이에 요걸 땄습니다.
또 뭐 했어? 어, 그건 뭐 다른 색깔이네. 백머위야?
백머위는 뭐냐? 백머위가 뭐야? 목련이에요, 목련.
아, 귀엽다.
이게 목련인데 저는 할, 저는 할 생각이 없었는데요.
병아리가 생겼다.
저희 왕빠가 또 보자마자 <laughs> 왕빠가 차에서 내리자마자 갑자기 여기로 목련나무로 직진을 막 직행을 해.
예. 모른 척 했지, 너희. 모른 척 하더라고. 목련나무가 하나 있거든요.
돌진해. 그랬더니 땁니다. 지가 막 따더니 저한테 내밀어요. 자, 해라.
만들어라.
예.
뭐를? 목련차를.
<laughs> 근데 이, 어, 이게 근데 목련차가 진짜 만들기 힘든데 하여튼 힘든.
이게 목련차가 하기 힘들잖아. 어떻게 하는지 잠깐 얘기해봐요.
이게 일단 이렇게 지금 제일 좋은 상태는 이 정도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좀 너무 많이 벌어진 거고요. 요거는 너무 좀 작고, 예, 이 정도가 딱 좋아요. 이거 약간 시들려가지고 그러면
시들리는 거는 좀 살짝 말린다는 겁니까?
예, 한 아니면 하루나 이틀 그늘에 놔두면요 애가 조금 수, 수분이 빠져.
예. 예.
좀 저, 축 늘어져.
예.
그럼 꽃잎을 하나하나 펴.
예.
펴기가 쉬워요. 그러면.
약간 수분 날리지 않으면 뜯어지죠.
음, 쌩쌩해가지고.
예.
그래서 그걸 꽃잎을 하나하나 펴서 목련 모양대로 이렇게 펴서 뒤집습니다.
예.
모양 잡으려고.
예. 예.
그렇게 말려가지고 그 상태에서 이제 찝니다.
예.
한 찌는 건 한 열 번 이상 쪄야 될 것 같아요.
예. 구중구포입니까?
그 정도 편한.
근데 십중구, 십중 십포야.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저기 목련 그 찌기 시작해서 찌고 말리고 찌고 말리고 하면 색깔이 잎이 쪼그라들면서 노랗게 돼요.
예.
예, 그렇게 될 때까지 수분을 다 뺄 때까지 그 작업을 무한 반복합니다.
그렇군요. 아주 힘들어요.
한 일주일 이상 걸려요.
그, 그러면 그거는 뭐에 좋습니까? 왕빠가 좋다고 하는 걸 봐서는.
이거 진짜 이거 비염의 최강입니다.
맞아요. 예.
알레르기 여름에.
또 염증 없애는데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음.
저희가 이제 오월말 되면 거의 코 찔찔이로 살거든요.
음. 예, 말을 못해요.
어, 숨도 못 쉬어.
숨 못 쉬고 입, 입으로 숨을 쉬지.
응, 그래서 맨날 병원 가가지고 저기 저희 그 이비인후과 의사 선생님한테 약 더 처방해 주세요 <laughs> 그러고 있어요. 근데, 응, 근데 이거 먹으면 좀 덜합니다.
약 잔뜩 처방해줘. 맞아요.
응, 지금부터 복용해야 돼.
예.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작년에 만들어둔 차도 많은데 꼭 올해 만들려고 하는 이유는 뭔지 모르겠어.
작년에 건너뛰고 그제 작년, 재작년에 건데 얼마 안 남았어.
응. 그래갖고 저는 정말 고통은 너희 몫인가, 먹는 거는 언니가 먹고 고통은 나의 몫이고. 그래서 지금 시끄럽다고.
기쁜 마음으로 하라무.
자, 그래서 지금 이거 목련꽃 땄고요. 냉이도 좀 캤어요. 여기 보시면 네, 어수리가 올라왔더라고.
또 가야 돼? 어수리?
어수리 못 찾는 거 아니?
아니, 지금 아까 봤는데 이것도 어수리 아니야?
응.
개집만하게 올라온 어수리. 이 어수리,
일로 와봐.
어수리를 찾아라. 아, 아까 보였는데, 예, 여기 있네.
응. 이거 좀 작은가?
이, 응.
경혜도 잎 따라 저기도 많다.
아, 저 큰 거 가야겠다. 자, 보시면 이게 어수리입니다.
이 정도면, 아, 이거 너무 커버렸다.
음, 이게 약간, 음, 이게 어수리거든요.
응.
항상 말씀드리지만 보십시오. 생긴 꼬라지 보세요. 진짜 맛없게 생겼죠.
이 맛은 좋아.
맛없게 없게 생겼어. 이게 무슨 그 임금님 수라상에 진상했다는 나물인데, 그 왕 용띠가 저번 주에 이거 찍으면서 뭐 수천 가지가 임금님 상에 수라상에 이제 진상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임금님이 <laughs> 좋은 것만 먹으려고 수라 이거 진상한 게 아니고요.
그 옆에 것도 좀 따.
임금님 수라상에 진상하는 건 그런 의미가 있대요.
어떤 거요?
전국 팔도의 특산물이 올라가잖아요.
예.
그 수라상에 그게 잘 올라오면 농사가 잘 됐구나.
예.
안 올라오면 <laughs> 흉 저기 흉작이로구나. 그래서 그 수라상 그 상태를 봐가지고 이제 농, 그 잘 됐는지 안 됐는지를 판단한다고 하더라고요.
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임금님이 좋은 것만 먹을 아니 임금님이 좋은 것만 먹으려고 그런 게 아니라 왕님이 두루두루 민생을 이렇게 복...
임금님 상은 진상. 개뿔. 아, 지가 나가고 보면 될 거 아니라, 이게 이거 쓸데없이 하정이네.
<laughs>
이거 어서도, 어서도 경혜식 거다면데?
아이
옆에 것도 좀 따와봐. 여기 많다. 이거 어수리는 자생입니까?
아니요, 이것도 산 거 사서 심은 거예요.
응, 이거 어렵게 사서 상, 심은 거예요.
음, 저희 그 용띠가 했는데, 저희 용띠가요, 그 사람이 굉장히 마음이 찌푸러졌어.
이건 왕빠가 있습니다. 무사.
그냥 좋게 좋게 받아들이면 될 걸.
뭐 좋게, 그게 무슨 좋게야. 나가 임금으로 안 살아보나네 그런 말 하는지 모르겠지만 좀 경어요.
음, 그런 말 하면 임금을 안 살아봐서 그래. 자, 그래서 이렇게 어수리도 수확을 합니다.
음, 다음 주에도 좀 할 거 있겠다. 야, 이, 이만큼 할 때 부지런히 수확하라.
음.
너무 크니까 이것도 좀.
음.
겉 뒤에 것도 있고.
근데 저는 인간적으로 어수리 맛있는 건 잘 모르겠더라고요.
가진 자의 여유.
아니 진짜로 술을 별로 안 좋아해서.
뒤에 것도 저, 저, 저 부지런히. 이 뒤에. 빨리 움직여.
아, 나가 죽을래?
이쪽.
진짜 지는 핸드폰 만들고 카메라 만들고 나 나한테 다 시켜먹고 지랄이야.
이것도 파전은 힘들어. 언, 언니가 회복하?
아이씨, 바꿀래?
줘봐, 언니가 좀 회복하라.
자, 자 체인지.
자,
자, 체인지.
잘 찍어봐.
여러분, 여러분 찍사 체인지. 자, 이거 빨리 가져.
나 옆에 놔둬.
자,
손 짜강이네 이렇게 못해요.
손 하긴 손이 작긴 작지.
응, 지금 다 못 집어.
응, 자, 자, 똑바로 빨리 해. 빨리, 빨리, 빨리. 손, 손이 안 보이게.
손 안 보였지 지금?
손 존나 봐, 잘 보였죠? 거의 뭐 모션, 스톱 모션이야.
아니야. 나가 이거 몇 배속으로 돌릴 거라. 존나 빨리 그랬어.
아, 나 힘들어. 자, 뒤에 테리. 우리 테리 있고.
나를 찍어야지. 또 어디 찍어.
언니가 그것만 하니까 재미없은 게. 자, 빨리 뒤에, 뒤에.
부지런히.
없냐? 또 있냐? 여기, 여기, 언니, 여기. 일로 와, 빨리 일로.
야, 여기, 여기 찍잖아.
아, 여기도 있네.
야, 화요일 났지? 야.
야, 이제 또 산나물, 저기 명이나물도 가야 돼. 능계승내랑.
명이나무는 따로 가야지. 야, 여기도 막, 은경아, 어머니 이런 거 캐잖아, 냉이.
여기, 여기. 그지? 여기 좋구만.
어머니 어디 헤매시니?
말띠여사, 일로 와. 말띠여사, 여기.
어머니 여기 없어. 여기 합다.
말띠여사 한 말씀.
어머니 여기 와요.
어머니 원래 나이가 몇?
어머니 여기, 어머니 이런 거 줬어. 이런 거 줬수다 이런 거.
어머니 원래 여든 하나? 여,
어머니 이런 거, 이런 거랑 이런 거 줬수다.
여든 하나에 뒤늦게 저기 사춘기가 오셨습니다.
어, 나가 방금 파종해놨는데 이십육 통 말하는 거 아니?
응.
자 언니,
응.
여기 말이지.
자, 자, 그다음 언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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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응. 대훈아, 그럼 이제 이제라도 쉬라. 좀 같이.
아니, 저 가서 비왕 먹게.
어, 기지 강 비왕해 놓으면 되지. 오라 저기 저거 저게.
자, 자, 자.
자,
그럼 언니 여기 담아. 이건 엄마한테. 엄마 여기 냉이 캐.
이건 어디로 놓을 거니?
뒤늦게 사춘기 오신 말띠여사 열심히 냉이 캐세요. 자,
어, 그러니까 저기가 큰언니 저기가 마무리 해보게.
어머 여기 캐 냉이. 언니 칼 가져.
응.
자,
야, 저 우엉은 우엉은 입을 못 먹는 건가? 입 우엉에서 아니어서
우리 우엉 아니야? 근데 저 입 먹을 수 있겠냐?
모르겠다. 언니 이거 봐봐, 어수리도 해.
생긴 꼬라지 봐라.
다음 주에도 더 많이 하라.
여기 어차피 다 썼지.
언니 어수리 같이 서?
아, 나 언니 저기 있잖아. 왕 큰 달래나무 봤다? 달래?
갈래?
일로 와봐. 여러분, 제가 왕빠 큰 달래를 발견했어요.
어느 거?
그러니까. 큰 언니가 야이는 여기서 번식하래 놔두래.
음.
나가 뽑아보자네. 먹젠 하니까.
보이겠지. 무지런히 보여주지.
<laughs>
야, 이거, 이거 봐봐, 냄새. 대훈아, 이거 왜 냄새 맡아봐.
어우.
이거 뭐?
어수리. 귀여운 거.
야, 표정이 안 보여, 대구나. 대건이 표정이.
먹어지긴 할 거다 같긴 하다.
<laughs> 야!
아니 냄새가 막 역, 역하지 않은.
임금님 진지하게 좀 거라. 야, 이제 대곤이한테 찍어달려놓게. 너 마무리하고.
응, 자.
자, 은경아. 일로와. 삼 종 세트 이거 마무리.
일로와, 장군. 장군아. 여기서, 여기서.
은경아, 여기 해줘야.
여기서, 여기서. 양군아. 여기 정신이 하나도 없다. 여기, 우리 장, 응.
봄이 되니까 다 엉덩이가 들썩들썩.
손가락이 근질근질. 봄은 봄입니다. 풀 싫어하는 양띠도 손가락이 근질근질 하는 걸 보니 여러분도 요즘에 유튜브에 보니까 뭐 이제 땅이 없어도 베란다에 페, 페트병에서 상추 심어 먹기, 키워 먹기 뭐 이런 영상 많이 올라오시더라고요. 그럼 그런 거 보면 사람들 참 머리가 좋아. 잔머리를 잘 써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한번 키워보십시오. 재밌을 것 같아요. 키우는 재미가 있어.
원래 주력은 그럼 딸기입니까?
아니요? 양배추.
아, 양배추.
<laughs> 아니요?
양배추 좋아하세요? 안 좋아하는데 왜 키워요?
언니 먹이려고.
<laughs> 물가가 너무 비싸서?
<laughs>
자, 그럼 이거 뭐뭐 수확했는지 한번 하고 삼남, 산나물로 가자.
우리 장군, 제가 장군이 수확했어요. 장군이 수확했습니다.
이 결혼 반대세.
자,
당근이 사모예드 있었던가?
아니야, 그레이트 피레니즈라. 이거 해봐, 은경아.
음, 잠깐만.
우리가 지금 뭐뭐 했냐면,
어, 여기 이게 머위고요.
응, 응, 머위, 머위 잎이랑 꽃.
머위꽃.
근데 머위 꽃은 언제 머위 먹을 건고?
장아찌겠지 뭐.
응,
이거 데쳐전에 먹으면은요, 여러분 못 먹어요.
응, 되겠어.
데치면 여러분 거의 사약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장아찌로 드세요.
예쁘긴 예쁜데
음, 장아찌로 드세요. 찍, 그러니까 데쳐가지고 먹으려면 용자예요, 용자. 그렇게 드시는 분들은.
약간 생긴 게 약간 그 서양 채소 같이 생겼어. 서양 채소. 응?
때리, 때리.
데쳐가지고 이거 또
물에 좀 한 삼 일 정도 우리면 되지 않을까?
한번 경해봐 언니.
음, 너무 장아찌 많으니까.
은경이 표정 지금 굳어지고 있어. 갑자기 돌상이 되고 있어. 석상. <laughs> 석상.
난 안 먹겠어. 전 안 먹겠습니다, 여러분.
장아찌, 장아찌가 많아.
응, 많아서.
아니, 전, 전 안 먹게요.
한번 그래도 해보게.
음, 어, 그것도 있고, 어, 꽃은 튀기고, 이.
튀김으로 해볼까 언니? 꽃 튀김 괜찮을 것 같아. 응.
내일 먹으면 되겠다. 이, 음, 이거는 한 삼, 삼 일 정도 저기 물 우려내자.
요거는 싹 먹어보게. 사람들도 막 비빔 좀 돼.
이거 너무
응.
난
세니까 약성이 세니까.
응.
저 사람들이 과연 그걸 좀 생각을 하고 말을 하는지 참.
언니 그거 마 저기 언니 마무리할 거니까 좀 보여줘.
자, 언니, 그 다음에 어수리.
응.
어수리는 어떻게 먹을 거예요? 데쳐서 먹을 거예요?
응, 그건 무척 먹게.
응?
어수리, 아니, 그것도 저것도 튀- 저거 뭐, 음, 아,
그냥 데쳐 먹어.
아, 튀김.
저거 튀기자, 저거 어수리하고.
응.
자, 그, 그 다음 목련도 데쳐 먹습니까?
요거는 꽃차용 목련. 모르겠어요.
목련 데쳐 먹을 거예요, 왕빠?
<laughs> 이건 꽃차 할 겁니다.
그건 누가 가서 꽃하고 해.
목련은 꽃차하고, 야, 영상 지금, 지금 산으로 가고 있다, 경아.
<laughs>
정신 차려. 이거는, 자, 이거.
우리 모토가 그거야, 언니.
자.
뭐, 자, 뭐이고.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이제 수확할 건 다 수확했고요. 제 말띠여사 열심히 냉이 수확하고 계시고, 우리 보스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고,
음, 우리 어머니도 여기 오랜만에 왔잖아.
음, 거의 이제 한 삼십 년 만에 오신 것 같습니다.
음, 쳐. <laughs> 아니야, 뭔 소리야, 너는.
아, 근데 여러분 갑자기 덥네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
안녕, 뿅!
가자.